한국에서 양산하는 그 뭐야 페라이트가 없으면 테슬라가 안 돌아간대. 테슬라 지금 전기차 모터도 못 만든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더욱 풍족하게 해줄 그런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먼저 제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저희 관점과 그리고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온 머티리얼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있죠. 바로 EV 첨단 소재입니다. EV 첨단 소재. 자, 제가 이 캔들이 그려지는 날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4월 17일이죠. 관련 그 자료를 같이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4월 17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1분봉상으로 길게 늘려드린 건데, 제가 이날에 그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촬영을 하면서 이제 그 전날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었죠. 근데 여러분들 그때 제가 뭐라고 했었죠? 여기 저가 이 가격대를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뭐 시가가 1,700원에서 뭐 고가가 2,000원도 안 됩니다. 그렇죠? 1,930원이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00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2,000원에서 뭐죠 우리? 자, 4월 17일, 4월 17일이 지금 여기까지 보면은 상승률이 보세요. 간단하게 보면은 여기 10,000원이잖아요. 그쵸? 10,000원. 제가 10,000원도 더 넘어서 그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요. 자, 그럼 2,000원짜리가 10,000원이 됐으면은 대략적으로 봐도 지금 5배가 넘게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 여러분들 이 가격 조정다운 조정이 있나요? 여기? 없죠. 그냥 다이렉트로 오른 거예요. 다이렉트. 5배가 다이렉트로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laughs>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여기 높은 자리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평균 단가가 뭐 이만큼이다, 여유롭다 하면은 뭐 다음날까지도 홀딩을 해봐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까지만 봐라. 그리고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아니면 여기 이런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그냥 바로 팔아버려라. 짧게 대응을 해라. 그쵸?
왜? 왜? 우리가 여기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와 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다이렉트로 내려간다는 생각을 우리가 안 해보겠어요? 확률적으로 여러분들. 물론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까지 시세는 좋습니다. 근데 여기 그 다다음 날까지 시세 준 다음에 이런 긴 다이렉트로 그 꼬라 그 박아버리는, 밑으로 박아버리는 이런 움직임이 이 날에 나올 수도 있던 거잖아요. 그쵸? 이거 어쨌든 뭐 이 구간에서 파셨든 뭐 여기서 그냥 잘 대응하고 나오셨든 잘 하신 겁니다. 근데 뭐다? 여기에서 더 갈 거야 해가지고 뭐 여기 따라 붙었던 분들이나 뭐 여기서 따라 붙었었는데 이만큼 시세 줄 때 여기서 안 팔고 끝까지 버텨서 여기까지 내려오신 분들, 여기 아직도 물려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 잘못된 매매를 한 거죠. 제 말을, 제가 항상 이렇게 확률이 높은 쪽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런 식으로 매매 대응을 하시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아프잖아요. 아프잖아요. 그쵸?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 말씀 잘 따라오신 분들은 한주 라이트 메탈 여기서 수익 냈겠죠. 제가 이 캔들이 만들어진 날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어디서? 여기서 비중 베팅 때려보라고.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아주 좋은 자리다. 거저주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가 왜 거저주는 라인일까요, 여러분들? 자, 그때 같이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기억이 안 나신 분들이나 새로 이렇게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데 여기가 왜 좋은 가격대인지 모르겠는 분들은 그냥 빨리 뭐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유튜브 구독, 좋아요, 자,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여기 연락을 하셔야겠죠? 개인 보충 수업 받으셔야겠죠? 모르면 안 되죠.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잖아요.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고가를 형성한 이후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해서 이만큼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왜 여기가 이렇게 섰을까요? 바로 한주 라이트 메탈이 2차 전지로 엮여서 그렇습니다. 2차 전지로 엮여서 거래 대금을 사용을 하면서 여기 짧은 구간이지만 이렇게 탄탄하게 앞전 매물대를 소화한 구간입니다. 그쵸? 엄청나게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가 뭐예요? 5,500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의 값입니다, 여기가. 자, 그리고 뭐예요? 여기 신규 상장한 이후에 자, 고가를 형성했었던 이런 고가 라인은 전 고점 라인을 강한 이제 상한가 봉으로 이제 돌파를 시켰던 이 돌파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구름대 같은 아주 강력한 지지 라인을 형성을 시켜준 거죠. 그리고 여기 뭐예요?
이런 게 조정을 하면서 내려왔을 때 이렇게 파동을 주면서 내려온 게 아니라 다이렉트로 내려와 버렸잖아요. 다이렉트로. 거래량도 별로 없이. 이런 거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낙주매매, 투매매매, 약간 좀 그런 것들에 있잖아요. 그런 부분, 기술적인 부분에도 굉장히 적합한 이제 적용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거 얼마나 좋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비중 베팅 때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여기 제 말 듣고서 잘 여기 버티신 분들은 무려 30% 이상의 수익이 났다. 그럼 뭐다? 우리 예전에 금량이나 방금 설명드린 EV 첨단 소재 같이 그런 데서 이렇게 손실 났던 거, 이런 걸로 메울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 단번에 메우지 못했더라도 우리 또 뭐예요? 그렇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거 제가 언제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5월 15일 여기 음봉에 제가 이거 조만간 사도 된다고, 이거 조만간 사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포착.
이거 지금 제가 이거 다른 화면에 가상 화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다른 페이지에 이게 지금 안 꺼진 것 같은데, 이거 다음 영상 촬영할 때 이거 끄고 알람 소리 끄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포착 포착 이런 것 좀 편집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 5월 15일 음봉에 이거 살자리가 왔다, 살자리가 왔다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은 뭐예요? 자, 여기 바로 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구간에서. 왜? 이거 왜요? 자, 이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무슨 관련주죠? 네, 맞습니다. AI, 반도체, 챗봇 이런 관련주를 해서 다 엮여가지고 이렇게 대상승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지수가 이렇게 지수란다. 이 종목이 차트의 흐름이 조정받을 때 뭐가 상승했었죠? 이거 내릴 때 뭐가 상승했어요? 그쵸. 2차전지가 상승했었죠. 에코프로랑. 그쵸. 2차전지 상승했었잖아요. 근데 에코프로가 내리고 2차전지가 반대로 지금 내리고 있죠. 내리고 있으면 뭐예요? 조정 받았으니까 얘가 다시 가야 될 거 아니야. 어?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한 사람이든, 여기서 물려서 손절을 친 사람이든, 여기 다시 이런 곳에, 이런 다른 AI 반도체 이런 곳에다가 수급이 다시 몰릴 거 아니에요. 이런 곳에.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힘도 지금 이평선 수렴하면서 힘도 모이고 있잖아요. 이 패턴의 파동도 짧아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던 겁니다. 이것도 뭐다? 거저주는 라인이었다. 보세요. 이거 지금 보세요. 요런 라인, 요런 라인 중간값 딱 나오잖아요. 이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저한테 연락하신 분들은 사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 한 건 이게 거의 한 25% 구간이 나옵니다. 25% 구간.
수익률이 단 며칠 만에. 그쵸? 그럼 뭐예요? 이미 복구했잖아. 우리 저 다른 데서 맞았던 거, 이상한 데서 대응도 안 하고 고점에서 물려서 여기까지 버텨서 최저점에 손절하고 이런 거 아까 한줄 알트메탈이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이런 걸로 다 복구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자, 제 말을 잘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여러분들. <laughs> 그쵸? 그리고 이제 살 자리를 모르겠다. 그냥 편하게 연락을 하시라고요, 저한테. 여기 강력한 사수가 앞에서 따라와 하면서 이렇게 먹여준다는데 이걸 왜 안 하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종목인 유니온 머티리얼을 한번 볼게요. 유니온 머티리얼. 자, 여러분들 이거 무슨 관련주일까요? 이거 아시는 분? 아시는 분? 네, 맞습니다. 이거 바로 옛날부터 이럴 때부터 한창 엮여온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희토류 관련주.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 자, 이 회사가 하는 거는 파인 세라믹 중 자기적 기능을 이용한 페라이트 마그네트. 페라이트 마그네트. 이게 뭔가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희토류 관련주로 왜 엮였냐면은, 자, 최근뿐만 아니라 좀 몇 년 전부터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가 되죠. 근데 서로 이렇게 무력 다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자원적으로 이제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게 소리 없는 전쟁이죠.
포착.
자원으로 서로를 막 견제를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중국에서 이제 희토류가 가장 많이 나오는 나라인데 중국이 희토류를 이제 그 수출 제한을 해버리는 약간 좀 그런 강력한 경제적인 압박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희토류의 대체제로 부각되는 게 바로 이 페라이트입니다. 페라이트. 그래서 이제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이 희토류 관련주다. 희토류의 대체제를 생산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다라고 해서 이제 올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가 페라이트 마그네트, 절삭공구, 내열성을 이용한 전자레인지용, 이거 뭐요? Magnetron stem이라고 하네요. 뭔지는 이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전문 용어겠죠. 자, 그리고 이제 수도 밸브용 디스크 등등의 이제 부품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사실 다른 건 중요하지 않고요. 이거 지금 그냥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페라이트 관련주예요. 페라이트 관련주. 이렇게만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태까지 시세가 나온 게 다 이런 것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 회사가 전망이 좋고 이게 아니라 희토류 관련주, 페라이트 종목이기 때문에 오른 겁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 보통 엮였었냐? 이럴 때부터 엮였습니다. 2020년도 이럴 때부터 장대 양봉 막 대금 하루에 뭐 2천 몇백억, 뭐 4천억까지 막 터질 때, 이럴 때 상한가, 이날에도 25%까지 오르고 이럴 때가 뭘로 올랐었느냐 보시면 다 이거 해봐요. 2020년도 5월 27일 그냥 뭐 유니온 머티리얼, 해인, 뭐 희토류 관련주 등 뭐 급등을 했다. 왜? 미중 갈등 때문에. 이때부터 그냥 엮인 거예요. 이때부터. 자, 볼까요? 뭐야, 이게 유니온 머티리얼 장중 급등, 미중 갈등의 희토류 반사이익 주목 해서 뭐 7월 27일, 7월 24일 날 이렇게 나온 기사죠. 7월 24일 날 보세요. 거래대금 5,600억 돌파하는 돌파봉이죠. 이런 거 자리 만들어 놓고 여기 양봉 띄워놓고 갭으로 여기 앞전 매물대 소화시킨 다음에 다음날 빵. 자, 계속 그냥 희토류 관련 미중 갈등을 해가지고 모멘텀을 오른 거죠. 이게 여러분들 이게 새로운 이슈인가요? 미중 갈등의 희토류 반사이익 주목, 이게 새로운 이슈인가요? 그냥 모멘텀으로 간 겁니다. 모멘텀으로. 자, 그렇게 해서 시장에서 뭐 무슨 막 뉴스가 있으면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올리고요. 또 올릴 때는 시원하게 또 올려요. 이제 뭐 거래대금도 시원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거를 잘 버티지를 이렇게 굳히지를 못하고 계속 또 내려오죠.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오면서 뭐 이런 식으로 또 막 뉴스 내고 올리고 뉴스 내고 올리고 또 이렇게 뉴스 내고 올리고 이런 식입니다. 이게 패턴이요. 이런 데도 볼까요? 8월 1일이죠. 8월 1일. 이런 데 보면 거래대금 터쳤잖아요. 왜 이렇게 하락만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빵 썼겠어요. 다 뉴스가 있겠죠? 무슨 뉴스 여러분들 볼까요? 자, 미국의 펠로시 의장이 대만 방문하나. 대만이 지금 뭐예요? 대만 지금 뭐죠? 우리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싸우고 있잖아요. 그런 것과 더불어서 중국도 대만을 지금 노리고 있는 거예요. 대만은 우리나라, 중국의 땅이다. 대만 독립 안 된다. 대만, 중국이 홍콩도 먹어버렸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그런 것처럼 대만도 먹어버리려고 해요. 대만이 또 뭐 했어요? 큰 회사, 반도체 회사 있잖아요. 그것까지 그냥 다 먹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대만이. 그러니까 이제, 아니, 중국이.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미국이 이제 대만에 방문해서 이제 막 중국에 견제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laughs> 중국이 뭐라고요? 한국이 격추해버리겠다. 너네 여기 오기만 해봐라. 우리가 앞으로 먹을 땅인데 너네가 와서 이거 영향력 과시하려고 오기만 해봐. 한국 격추해버리겠다고 경고를 합니다. 2022년 8월 1일에. 봐봐. 그래서 뭐예요? 8월 1일에 이런 식으로 오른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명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제 으르렁거리면서 싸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막 얘네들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제 그 모멘텀이 약간 조금 약하기도 하고 약간 단발성이다 보니까 오래 지속이 못한 겁니다. 근데 뭐예요? 여태까지? 이 대상승이 왜 나왔을까요? 여기 지금 제가 여기 5,500원 라인 지금 이 고점 라인에 지금 표시해줬죠. 여기 이 라인이 고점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왜 왜 이 날에 5월 2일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막 돌파시키려고 하는 그 다음 날까지, 그 다다음 날까지 이런 식으로 상승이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뭐다? 이번엔 뭐야? 자, 테슬라가 희토류 대체를 고민하고 있다. 그래서 고성능 페라이트 사업이 고성능 페라이트 사업을 영위하는 게 부각이 된 거죠. 왜 그래요? 자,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최근 자, 모터에 들어가는 희토류 대신에 페라이트로 소재를 페라이트로 된 그 소재를 고민하고 있대. 희토류 안 쓴대. 왜? 희토류 지금 중국이 하도 지랄 맞으니까 맨날 뭐 희토류 수출 하네 안 하네 이걸로 하니까 얘네 지금 업체 그러면은 여러분들 재료에 모터 다른 것도 아니고 모터에 들어가는 그 주 재료 중에 이제 하나인 희토류가 그 희토류의 수급이, 예? 이제 불안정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하도 지랄 맞으니까 이제 다른 대체제를 이렇게 살펴본다 이거죠. 근데 그 중에 뭐야? 하나가 페라이트. 페라이트 한다고. 그럼 페라이트 뭐야? 유니온 머티리얼 한다고 아까 그 여기 사업 그 설명서에 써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아, 테슬라. 아, 테슬라가 쓴다고? 테슬라 우리 지금 야, <laughs> 한국에서 양산하는 그 뭐야 페라이트가 없으면 테슬라가 안 돌아간대. 테슬라 지금 전기차 모터도 못 만든대. 우리 한국에 없으면은 세계가 위험해. 해가지고 이제 뭐다 이 K 주식이 <laughs> 이제 올라간 거죠. 유니온 머티리얼이 이렇게 관련주로 해서 대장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대상승 때 이제 다른 페라이트 관련주들도 해가지고 너도 나도 막 이렇게 특징주를 붙이면서 올랐었죠. 근데 그 중에서도 대장이 이제 유니온 머티리얼이 맨 처음에 부각돼서 엄청나게 대상승을 이제 일으켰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올랐다가 이제 엄청 그냥 크게 밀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유리한 구간에 접어드렸습니다. 유리한 구간에. 하지만 뭐다? 지금 오늘 사실은 이거 제가 어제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살짝 아니나 다를까 살짝 이제 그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유리한 구간에 접어들었고요. 이런 가격대가 지금 one way로 빠졌잖아요. one way로 한 번쯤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야. 그쵸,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떻게 해야겠어? 어떻게 해야겠어요? 지금 빨리 유튜브 구독도 하고, <laughs> 좋아요도 누르고 알림 설정도 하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야지 뭐야? 유리한 구간을 잡겠죠. 제가 유리한 가격대를 알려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연락을 따로 하셔야지. 그리고 뭐야?
매도 구간, 목표가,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손절도 해야겠죠. 손절가, 대응하는 것까지 다 알려드리겠다고요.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 슬슬 지금 타이밍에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반등 타이밍에 접어들었고, 이걸로 하면은 진짜 유리한 구간에서 잡으면 무조건 수익 냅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여러분들? 유니온 머티리얼 끼도 좋잖아요, 여러분들. 끼도 좋잖아요. 대금 앞에 터진 거 보세요. 떨어질 때 거래량 많이 없잖아요. 거래량이 떨어질 때 반등 구간이 또 시게 합니다. 이런 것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연락을 주십시오. 자, 이것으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